안녕하세요, 밥이에요. 누룽밥이요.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그릴 그림은 도화지에 그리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 어렸을 때 즐겨하던 그 게임 캐치마인드에서 그릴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고 처음에 다시마인가 하다가 곧바로 때밀이라고 생각이 났습니다. 근데 시읒시읒 미음이래요. 수, 수, 수세미래요, 저게. 그리고 계속해서 정답을 글자로 적는 정답방처럼 진행이 되더라고요. 아, 저는 이거 정말 싫어합니다. 이러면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요. 진짜 이럴 바엔 한컴 타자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팩폭을 갈겨줍니다. 아, 요즘 애들은 모르는구나. 아이고, 이 늙은이가 타자도 느린데 이렇게 젊은 애들 사이에 껴서 미안해요. 세종대왕님 참 좋아하시겠어. 계속 한글만 써서. 아무튼 이 노잼 파티에 계속 껴있다가 결국엔 제 차례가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캐치마인드다를 보여주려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방 사람들은 정답만 받아 적어서 그런지 병맛 그림 그리면 정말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순한 맛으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맞춰보세요. 제가 과연 뭘 그리는 걸까요? 실린더에 물린 공갈젖꼭지를 그려놨습니다. 맨날 정답 적고 타자 빨리 쓰기만 하는 사람들이라 오랜만에 그림 그리는 사람을 만나 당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와중에 맞췄네요. 축하합니다. 정답은 시험관 아기였어요. 오늘 가입했단다 얘들아. 고인물이라니. 아, 그 후로도 계속 정답방처럼 진행되길래 그냥 방을 나가버렸습니다. 다른 방에 왔어요. 아, 근데 이 방은 오자마자 처음 맞이하는 그림부터가 정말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누군가의 가슴을 빨아제끼고 있어요. <laughs> 자, 추란 사람의 가슴을 빨아제끼고 있고 제 머릿속엔 추빨, 빨추 이런 것만 떠올랐는데 정답이 추석이래요. 진짜 전방에서는 캐치마인드의 예전 그 재미를 느끼지 못해서 실망하고 나왔는데 이분 덕분에 아직 캐치마인드는 죽지 않았구나 생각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생일날 먹는 거래요. 다 케이크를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미역국이었어요. 아, 요즘 애들은 말이요, 다 그 서양 것밖에 모르고 말이야. 이 케이크 이 뭐야, 미역국이지. 없던 일로 합시다. 자, 다음은 빨간 배경에 있는 재생 버튼을 그리고 있어요. 아, 누가 봐도 유튜브죠. 놀랍게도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제입니다. 동글동글한 게 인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이...
핵 의심이 됐지만 다음 차례는 바로 제 차례였습니다. 정답은 코스모스였고 코들이 스모하는 걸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절대 못... 진짜 어케노! 진짜 저것만 보고 강호동과 코스모스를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맞춘 건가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해서 이 방을 나가야겠다 싶어서 떠나버렸습니다. 근데 방이 없어서 다시 들어갔어요. 히읗진영, 사람들은 다 홍진영을 외치는데 저 혼자 머릿속에 현진영이 떠올랐나 봅니다. 그리고 아까 강호동과 코스모스를 맞춘 분이 저한테 아재래요. 그럼 저는 아재가 맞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는 한 글자짜리 김현정 노래인데 제가 또 맞춰버렸어요. 그래, 내가 틀딱이다 임마. 틀틀딱딱. 자, 그리고 다음 그림은 너무 귀여워서 한번 올려봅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맞춰보세요. 파가 울고 있어요. 과연 뭘까요? 그 순간 힌트를 줘서 제가 낼름 받아 먹어버렸습니다. 꼭 웃기지 않아도 이렇게 센스 있는 그림이면 참 좋더라고요. 아까 그 핵쟁이 분과 영혼의 티키타카로 영혼의 단짝이 되었습니다. 자, 드디어 또 제 차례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야, 너랑 방 못 쓰겠으니까 땡땡땡.
감이 좀 오시나요? 정답은 바로 방갈로였습니다.
야, 너랑 방 못 쓰겠으니까 방 갈로.
저는 아재가 맞나 봅니다. 근데 캐치마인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음 그림도 살짝 미친놈 같은 게 센스 있는 그림이라 생각돼서 올려봤습니다. 정답이 좀 떠오르시나요? 정답은 바로 김하늘이랍니다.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란 말이야.
자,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 사람을 그리고 있어요. 과연 저는 뭘 그리는 걸까요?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정답은 인격이었습니다. 인격 터진 사람이 인격 모독을 하는 걸 그린 거예요. 아무튼 그렇다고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캐치마인드를 해봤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꼬맹이 때 같이 하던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커서 만나서 똑같은 게임을 하고 있다니 우린 다 인생이 망했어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봐요.